이 위치를 기존 등록 위치로서 정하시고요. 동일하게 학습을 시킵니다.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윤곽을 검출하게 됩니다. 그 윤곽을 검출하기 때문에 실제 이 이미지가 손상이 되더라도 정확한 데이터를 취득하실 수가 있어요. 그 검출된 데이터를 보여드리면 지금 등록된 이미지의 중심 좌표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음, 어, 결과값에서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각 이미지가 다르더라도 중심 좌표 값에 대한 데이터를 취득하실 수가 있고, 지금도 각도가 틀어져 있는데 각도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설정을 해주시게 되면은, 어, 정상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각 이미지가 위치가 바뀌었을 때와 이미지의 밝기가 바뀌었을 때에도, 어, 정상적으로 찾게 됩니다. 매치를 사용하셨을 때는 이런 밝기 변화라든지 이물이 들어왔을 때에는, 어, 오류가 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스코어 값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정밀도가 떨어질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 해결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 이 기하학적 알고리즘 패턴 매칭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이물이 들어오더라도, 어, 정상적인 위치에 대한 중심 좌표를 얻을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블러 형태로 초점이 맞지 않는다든지 손상이 많이 됐다든지, 그래서 기준 이미지에서, 어, 어느 정도의 그 원본이 남아있다라고 하면은 취득할 수 있는 데이터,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얼라인에서 많이 사용되는 기능 중에 하나가 매치인데, 그 중에 더 정밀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은 기하학적 패턴 매칭, 매칭인 이 geometry 기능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종 뭐 병에 대해서 그 뚜껑을 검사하는데 뚜껑이 있다 없다 유무 판정이라든지 그 유무 그 놓여져 있는 부분에 대한 중심 좌표값이라든지 어, 그런 부분에서 어, 검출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가 이제 어, find라는 기능, geometry pattern match 기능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 물류 쪽에서 많이 사용되게 되고 이제 lot 관리를 하기 위해서 어, 어, 타겟에 인쇄를 하게 되는데 인쇄에 대한 부분을 검출을 해서 정확한 데이터를 취득할 수 있는 어, 라이브러리가 어, 오씨브이, 오씨알 등 여러 가지 음, 바코드 그리고 투디 코드 등등이 있는데 그 코드들을 읽어내거나 문자들을 인식하는 기능들이 이제 mark inspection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ark inspection 쪽은 이렇게 보이시는 것과 같이 마킹된 데이터에 대해서 폰트를 인식시켜서 검출을 하실 수도 있고요. 각 데이터를 어, 데이터의 기준값을 정해서 이 전체 하나의 이미지로서 개별 객체에 대해서 잘못된 것만 취득할 수 있는 어, 기능이 오씨브이 기능입니다. 그래서 로고라든지 저런 문구라든지 그 등록을 해놓고 예, 제대로 인쇄가 됐는지 여부를 어, 판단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동일하게 마크, 예, 그리고 각 문구, 캐릭터들을 검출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어있는 부분은 어, 어느 부분이 비어있다라고 데이터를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오씨알도 마찬가지인데 오씨알은 주로 이제 문자를 등록을 해 인식시켜 놓고 문자를 검출할 때 사용되는 어, 라이브러리입니다. 그 여권과 같이 이런 정해진 폰트에 정해진 문구를 검사하실 때는 이 오씨알 기능을 사용해서 각 폰트를 인식을 시키고 그 인식된 폰트를 기준으로 어, 여권들이 들어왔을 때 여권 넘버를 어, 확인해서 정확한 넘버인지 어, 결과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바코드 어, 리딩 라이브러리입니다. 그 물류 쪽에서 이제 물류 이송을 하거나 분류를 하실 때 이제 코드, 바코드를 쓰시게 되는데 이제 바코드뿐만 아니라 투디 코드 reader도 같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장에 나오는 투디 코드도 동일한 용도로 lot 관리를 하시거나 분류 작업을 하실 때 쓰실 수 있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이쪽도 간단하게 시뮬레이션을 보여드리면 지금과 같이 그 바코드나 그 투디 코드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데이터 값들 그리고 심볼들이 규격화되어 있기 때문에 규격화된 데이터 값들은 다 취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Result 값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 바코드를 인식시켰을 때의 결과값도 어, 보실 수가 있고요. 각 바코드들이 입력됐을 때에 대해서 검출을 할 수가 있고 각 이 데이터들을 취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어, lot 관리나 분류 작업을 하실 때 어, 이용될 수 있는 데이터들이 되겠습니다. 투디 코드도 동일한 값으로 정해진 심벌 기준으로 해서 어, 검출을 하기 때문에 코드를 어떤 코드를 인, 인쇄해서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라이브러리를 선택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는 어, 기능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투디 코드의 어, 타겟에 대해서 투디 코드가 인쇄됐을 때도 동일하게 어, 데이터를 취득해서 투디 코드의 내용을 결과값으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코드, 이제 라이브러리 관련해서 inspection mode와 그리고 mark inspection mode 두 가지에 대한 라이브러리를 소개해 드렸는데, 어, 영상 처리의 기준은 말씀드렸듯이 흑과 백을 명확하게 어, 도출해내는 게 가장 관건입니다. 그걸 하드웨어로 처리를 하실지 소프트웨어로 처시, 처리하실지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소프트웨어는 인적 자원이 필요하게 되고, 그리고 하드웨어를 하실 때는 물적 자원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 부분을 적절하게 내부적으로 어플리케이션에 맞춰서 어, 구성하시는 게 가장 관건일 것 같고요. 오늘 각 강의를 들으시면서 보셨듯이 하드웨어를 선정하는 부분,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접목했을 때 하드웨어 부분을 제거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각종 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타, 어, 기준점을 명확하게 가져가신다면은 어, 방법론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어, 하드웨어로 맞출지 소프트웨어로 맞출지를 정하실 수가 있어요.
각 지금까지 보셨던 게 머신비전 쪽에 기초되는 부분들을 소개해 드렸는데, 이쪽 관련해서는 각 오늘 강의해 주셨던 분들이 예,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다양한 제품을 소개해 드릴 수 있는 분들 중에 한 분이니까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뭐 연락을 주시면 메일이나 뭐 전화 연락을 주셔도 대응해 드릴 수 있는 충분한 기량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 그 지금 강의로서 지금 알고자 하신 부분이 많이 해소되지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쪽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강의에서는 기본적인 윤곽을 잡으시고, 그리고 실제 사용하고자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디테일하게 다시 문의사항이라든지 주시면은 검토해서 제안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각 강사들을 적극 활용하셔가지고 어, 문의사항에 대해서 문의하시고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라이브러리 관련해서 소개해 드렸는데 여기까지 뭐 문의사항 있으실까요? 네, 없으시면 시간이 좀 많이 오버됐는데요. 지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의로 수고해 주신 문경환 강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세미나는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 아, 돌아가실 때 수료증이나 아, 다른 강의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바깥에 마련된 데스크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메일을 주시면 저희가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번 세미나 예정 월은 사월입니다. 아, 여러분 모두 안녕히 돌아가시고 다음 세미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